자, 그리고 이 팔 드롭을 하시는 분들 중에, 그러니까 이 드롭샷으로 내가 끝내버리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드롭샷을 코치님들이 다 설명을 해주시겠지만 내가 스매싱을 때리기 위한 전 동작입니다. 내가 자세가 무너졌거나 혹은 스매싱을 때리기 좀 안 좋은 각도일 때, 그럴 때 드롭샷을 한번 놓고 다음 스매싱을 때린다거나, 혹은 드롭샷을 해서 상대방을 앞으로 당겨서 흔들어 놓고 상대방의 뭐 몸쪽이나 이 사이드 쪽을 공략한다거나 이럴 때 드롭샷을 하는 거지, 이걸 이기려고 드롭샷을 하면 안 좋습니다. 제가 이거를 동호인분들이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세요. 내가 드롭샷을 하고 그 드롭샷이 잘 들어갔나 막 보고 있어요. 안 됩니다. 내 라켓에서 셔틀콕이 떠났어요. 그러면 나는 빨리 다음 동작 준비를 해줘야 돼요. 봐, 보통 이거를 이렇게 하고 구경하고 있다가 이 오면 이, 이때 막 이렇게 따라간단 말이지. 이러니까 다음 공을 못 치는 거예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내가 드롭하고 구경하고 있으니까 이때 따라가니까 밑에서 잡아가지고 클리어 밀려가지고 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내 라켓에서 공이 떠나면 다음 공을 빨리 준비해줘야 됩니다. 자, 해볼게요. 우리 스플릿 점프 있죠? 떠났어요. 그러면 둘, 셋 해서 때려줄 준비를 해줘야 돼요. 한 번 더. 이렇게 빨리 내가 이동해서 때릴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구경하고 있으면 이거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드리다 말았는데 이 동작에서 백스윙이 처음에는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러면 천천히 하세요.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하셔도 돼요. 천천히 하고 이게 이제 됐어요. 그러면 내가 라켓을 이 치기 전 동작 있죠? 이 동작을 오래 유지하세요. 어떤 느낌이냐면 보통 동호인 분들이 이렇게 많이 하세요. 라켓이 돌고 있어요. 내가 드롭하기 전에 라켓이 돌고 있단 말이죠. 하나. 이렇게 드롭하지 마시고 이거를 이 동작을 오래 가지고 있어야 돼. 해볼게요. 오래 가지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해줘야 돼요. 한 번 더. 오래 가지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그래야 내가 클리어든 스매싱이든 드롭이든 상대방이 모른단 말이죠. 한 번 더 해볼게요. 오래 가지고 있다가 클리어. 한 번 더. 오래 가지고 있다가 클리어. 한 번 더. 자, 오래 가지고 있다가 드롭. 한 번 더. 자, 오래 가지고 있다가 클리어. 한 번 더. 자, 오래 가지고 있다가 스매싱. 한 번 더. 자, 오래 가지고 있다가 드롭. 한 번 더. 오래 가지고 있다가 드롭. 한 번 더.
오래 가지고 있다가 스매싱. 이 자세를 내가 유지를 해줘야 저쪽에서 나한테 잡혀 있는 거예요. 언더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헤어핀 자세에서 언더나 헤어핀이 나와야 상대방이 움직이기가 힘들단 말이죠. 그것처럼 이 동작을 해놔야 저쪽에서 드롭이 나올지 스매싱이 나올지 클리어가 나올지 모른단 말이죠. 근데 클리어는 당겨서 치고 드롭은 이 앞에서 이렇게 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클리어는 클리어는 이렇게. 그리고 드롭, 드롭. 이거 어디서 많이 보셨죠? 이렇게 치시는 어르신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어르신분들은 내가 어깨가 좀 안 좋으시거나 좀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이 큰 스윙을 못 가져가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스윙만으로 구석구석 당기고 밀고 하는 타구들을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이 설명드린 타구를 어디 어깨가 뭐 부상이 많이 심하시거나 아니면 좀 몸이 내가 큰 스윙을 가져가지 못해요. 그러면 이런 분들은 이렇게 타구하세요. 이렇게 내가 감각으로만 타구해도 충분히 연습하시면 가능하실 거예요. 그 어르신분들도 엄청난 노력과 연습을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 감각으로만 이렇게 툭툭툭 빼줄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같은 동작에서 나오는 연습을 멀리 봤을 때 그게 가장 좋기 때문에 항상 내 클리어 자세, 스매싱 자세를 유지해주고 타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팔 드롭은 이렇게 천천히 연습해보시고 손목 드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목 드롭은 코치님들이 많이 알려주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밀리는 경우에 좀 사용을 하라고 손목 드롭이랑 팔 드롭 두 가지를 알려드리는데, 이 팔 드롭 같은 경우를 보통 많이 쓰고 좀 내가 밀렸을 때나 어, 예를 들면은 내가 이 혼복을 할 때 특히 많이 써요. 혼복할 때 어, 여자분이 앞에 있고 제가 남자니까 뒤에 있잖아요. 그럼 그때 내가 드롭샷으로 여자분을 이쪽으로 몰아놨어요. 우측으로 몰아놨어요. 그러면 이쪽으로 몰려있을 때 저쪽이 비어있는데 내가 팔 드롭을 써서 느리게 넘기면은 받을 수 있겠죠. 이럴 때는 내가 손목 드롭으로 빠르게 떨어뜨려서 저런 빈 곳을 공략한다거나, 혹은 내가 밀렸을 때 여기 이 타점에서 팔 드롭이 나오면 공이 뜨거나 느리게 가니까 내가 밀렸을 때 상대방이 앞으로 붙어서 푸시를 받겠죠. 이럴 때는 손목 드롭을 사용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손, 손목 드롭도 설명을 드리면 이것도 처음이랑 똑같이 할게요. 자, 든 상태에서 머리만 누르는 거예요. 해볼게요. 몸에 힘 다 빼고 헤드만 숙이면 됩니다. 자, 머리 힘 다 빼고 헤드만 숙이세요. 이 동작만 해주는 겁니다. 준비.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위로 하나, 들고 셋, 하나, 들고 쭉. 준비.
너무 공을 때려버리지 말고 누르는 것만 먼저 하세요. 자, 들고 있다가 헤드만 눌러주고, 한 번 더. 들고 있다가 헤드만 눌러주고. 이거는 빠르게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손목을 쓰니까 네트에서 이렇게 떠서 들어가는 각이 안 나오고, 네트에서 이렇게 떠서 들어가는 각이 안 나오고 이런 각이 나오겠죠. 그러면 길게 떨어지지만 빠르게 떨어질 수 있단 말이죠. 그 드롭샷인 거예요. 손목 드롭은 내가 빠르게 떨어뜨리는 거예요. 네트에서 안 붙더라도 서비스 라인 정도 보고 쳐주면 될 것 같아요. 서비스 라인 정도 보고 빠르게 떨어뜨린다. 서비스 라인 정도 보고 빠르게 앞으로. 자, 손목 하나, 여기서 손목만 툭. 그렇죠. 준비. 하나, 위에서 손목 툭. 그렇죠. 약간 제가 어떨 때 쓴다 했죠? 밀릴 때. 앞에 있어 볼게요. 이런 경우 내가 앞에 있고 공이 막 뒤에 넘어가고 있어. 이때 손목을 써줘야 돼요. 내가 여기서 팔을 이렇게 쓰면은 공이 뜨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써야 돼요? 밀렸을 때 머리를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 더. 내 뒤에 넘어가는 공을 머리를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떨어뜨리는 거죠. 그리고 딱 떨어뜨리는 거예요. 한 번 더. 자, 준비. 넘어갈 때 머리를 누르는 거예요. 이거는 팔 드롭이 아니고 손목 드롭입니다. 또 이럴 때 많이 써줘야 됩니다. 아까 또 동일하게 혼복을 하는데 앞에 있어요. 근데 공이 앞쪽으로 떨어지면 언더가 이렇게 쉽게 나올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이 옆으로 떨어지는 게 몸이 돌아지면서 언더를 하는 동작이라 이 언더가 더 어려워요. 자, 제가 지금 여자예요. 혼복. 앞으로 떨어져. 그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한 번 더. 내가 여기 있으니까 앞쪽으로 오면 이렇게 가죠. 자, 그러면 길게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길게 하면은 내가 이렇게 돌아지는 동작이 나온단 말이죠. 이렇게 스윙. 그럼 내가 돌아지는 동작이면 이미 살짝 늦어서 친 거예요. 그럼 내가 여기서 이렇게 치고 이렇게 보는 거랑 이렇게 돌아서 치고 이렇게 보는 거랑 동작이 이 두 번째 동작이 더 느리거든요. 그러면 상대방이 저 틀었을 때 더 내가 반응하기가 힘들겠죠. 만약에 이 상태에서 앞으로 왔어. 그럼 내가 치고 반대쪽 오면 이렇게 나갈 수 있단 말이죠. 근데 내가 언더하고 자, 준비하고 있어요. 이렇게 옆으로 왔어. 그럼 이렇게 준비한 다음에 또 옆으로 오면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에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언더가 이렇게 치고 여기 또 준비했는데 또 옆으로 와. 그럼 또 이런 식의 스윙이 나오잖아요. 이런 것도 노려줘야 돼요. 손목 스윙으로. 여자분이 앞에 서 있는데 이 느린 드롭 해봤자 앞에 그냥 푸시 맞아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푸시 맞지 말고 너무 느린 드롭 하지 마시고 이럴 때는 손목 드롭으로 내가 빠르게 빠르게 떨어뜨려 준다. 이렇게 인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받기 어려운 공은 상대방도 받기 어려워요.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고 역이용을 해줘야 됩니다. 준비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여러분 들어오면은 손목을 빠르게 툭 떨어뜨려야겠죠. 넘어오는 거 빠르게 툭. 저 한 번 더. 자, 둘, 셋, 툭. 그렇죠. 이게 반스매싱은 아닌 거예요. 내가 앞에다, 앞에다 떨어뜨리는 거니까 반스매싱은 아니고 드롭샷입니다. 여기서 머리 툭. 어. 이것도 마찬가지. 아까 제가 단계별로 연습하라는 그대로 하시면 돼요. 손목 드롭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됐다 그러면은 이 스윙 자세 잡고 거기서 바로 손목 드롭 해볼까요? 자, 스윙 자세 잡고 손목 드롭. 한 번 더. 스윙 자세 잡고 손목 드롭. 자, 이거 되면 백스윙 반만 하세요. 반만. 한 번 더. 백스윙 반만 해서 손목 드롭. 한 번 더. 백스윙 반만 해서 손목 드롭. 이거 되면 큰 스윙. 당겼다가 손목 드롭. 한 번 더. 당겼다가 손목 드롭. 한 번 더. 당겼다가 손목 드롭. 이 손목 드롭은 내가 백스윙을 크게 가져가잖아요. 그러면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깎기 드롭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손목 드롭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큰 스윙이 나올 때 좀 응용하면서 변화가 되는 게 깎기 드롭입니다. 그래서 손목 드롭 같은 경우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내가 크게 이렇게 빼가지고 크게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내가 빨리 떨어뜨릴 때만 손목 드롭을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크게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치면은 거의 반 스매싱이거든요. 내가 밀렸어. 근데 이렇게 치는 거는 반 스매싱이에요. 내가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빨리 떨어뜨리는 거니까 들고 그냥 눌러버리는 거예요. 들고 가서 눌러야 돼. 하나 더. 자, 팔을 들고 가서 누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매싱은 팔꿈치 당겨서 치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위에서 눌러버리는 거지. 한 번 더. 내가 가다가 위에서 툭. 왜냐면 상대방이 오기 전에 빨리 내가 떨어뜨려야 되는 거니까. 한 번 더. 자, 상대방이 오기 전에 빨리 떨어뜨리는 거니까. 한 번 더. 상대방 오기 전에 이렇게 떨어뜨리는 동작인데 이거를 내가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크게 하면 컨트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제가 깎기 드롭 할 때 설명드리겠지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 이런 드롭 있죠? 깎기 드롭 하나. 이런 드롭 한 번 더. 이런 드롭 하나 더 할까요? 둘, 셋. 이렇게. 이런 드롭이 팔, 이 손목을 사용하는 드롭이기 때문에 손목 드롭에서 크게 스윙이 되면서 살짝 깎으면 깎기 드롭이 되는 건데, 이 부분은 제가 추후에 다음 그 모션 드롭이랑 깎기 드롭 설명할 때 설명드리고, 오늘은 이 손목 드롭은 빼가지고 크게 연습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그냥 빠르게 떨어뜨리는 연습을 먼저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이런 상황도 있어요. 상대방이 드라이브성으로 클리어를 되게 낮고 빠르게 잘 밀었어요. 근데 내가 클리어가 잘 안 돼. 클리어가 잘 안 되는 걸 상대방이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면 상대방은 밀어버리고 앞으로 빡 붙어버리겠죠. 그때 팔 드롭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해볼게요. 자, 드라이브성 왔어요. 그냥 맞아요. 이거는 그냥 맞아. 내가 팔 드롭을 아무리 잘해도 이거는 맞아요. 제가 팔 드롭을 한번 잘 해볼게요. 자, 준비. 자, 내가 클리어를 쳤어요. 그리고 들어왔어. 근데 드라이브성 왔어. 내가 팔 드롭 잘해도 푸시 맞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손목 드롭을 해줘야 됩니다. 코치님 똑같이 한번 들어와서 푸시해보세요. 내가 클리어 쳤어요. 그리고 앞으로 왔어. 넘어가죠. 손목을 눌러놔야 상대방이 못 때리잖아요. 그죠? 지금 방금 드라이브성으로 잘 상대방이 밀었죠. 그럼 나는 이거 빠르게 누르고 다음 공 치면 된단 말이죠. 한 번 더 해볼게요. 준비. 아, 내가 클리어 쳤어요. 준비하고 있는데 드라이브성으로 밀렸어. 그럼 손목 빨리 누르고 다음 공 받아버리면 된단 말이죠. 그러면 상대방이 지금 저 코치님이라서 저렇게 빠, <laughs> 그냥 위에 잡아버리네. 코치님이라서 되게 빨랐던 거지. 우리가 밀린 상황에서 빠르게 누르면 상대방이 할 수 있는 거 위에서 푸시는 좀 어려울 거고 약간 드라이브성 동작이 나오겠죠. 그럼 그건 내가 뛰어가서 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내가 이 잘 넘기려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푸시 맞아요. 그래서 밀렸을 때는 항상 손목 드롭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